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기는 이제 정곤이 친구. 체중이 좀 많이 감량이 됐죠, 여러분. 많이 까매졌고. 자, 오늘은 정곤이의 어프로치의 궁금증을 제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디봇이 날라오네. 자, 정곤아, 궁금한 게 뭐야?
궁금한 거.
음.
첫 번째, 로론 라이에서
이런 라이에서
저렇게 핀 앞에 벙커가 있는 상황.
핀 앞에 벙커가 있는 상황, 아주 최악의 상황이지. 음.
어, 쉽지 않습니다. 저는 쉽지 않고요.
<laughs> 아니, 저게 부담스러운 상황이다.
네.
어.
그래서 공략을 사실 굴리는 수도 없는 거리기도 하지만 띄우기도 라이가 쉽지 않습니다.
어. 그치, 굴릴 수 없지.
음.
아, 지금 요, 요, 일단 요 슬로프?
요 슬로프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야. 이런 데는 띄우기 더 좋지.
오히려 더 좋은가요?
어.
딱 공이 발보다 높고 약간 왼발이 오른발보다 높은 상황 말씀이세요.
응. 너무 좋지.
오히려 필드에서 페어웨이에서 이러면은 뭐 우드 치고 뭐 아마 칠 텐데.
정말 오히려 봐봐.
네.
지금 이 반대가 더 어려운 거야.
약간 내리막이요.
그러니까 어, 경사가 이렇게 돼 있고 공이 발보다 낮은데 띄우기가 더 어려운 거야.
음.
그 이유를 알려줄게. 봐봐. 자꾸 이거 네. 들어줘. 봐봐. 탄도 한번 찍어줘. 탄도.
네.
내가 이 리딩을 뒤에 여기 힐을 세우고 그대로 한번 쳐볼게.
네.
낮게 가지.
네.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내리면 헤드가 누워져.
네. 네.
이렇게. 이 상태로 쳐볼게.
엄청 뜨네요.
뜨잖아.
네.
그지?
네.
그럼 이거에 맞춰서만 치는 거야.
음.
그냥 네가 띄우려고 안 해도 돼. 그냥 요렇게 요거에 맞춰서 이렇게 내려주고 여기까지.
캐리로.
어.
음.
오케이?
눕혀준 만큼 이제 더.
어, 눕혀준 만큼 이제 그 캐리로 보고 치는 거지. 그렇지, 뜨지? 어, 어우, nice. Good. 하나 더. 그렇게 밑에 toe만 약간 들어주면 공은 뜨게 돼 있어. 이렇게 뜨게 돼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막 헤드 열고 막 flop shot 치려고 막 이상한 그런 타이거즈 따라하지 말고. 나이키 좋아해가지고 타이거즈 모자 쓰고 있네. 동환 화이팅! 어, 저희 회원분이시고 지금 클럽 뭐 잡으셨죠? 피칭. 음, 한번 쳐보세요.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고.
우리가 백스윙 올라갈 때 엄청 중요하게 생각할 거를 제가 알려드려볼게요. 자, 이 왼팔 있죠? 왼팔이 가슴에 붙어있는 채로 이 오금쟁이가 돌면 안 돼요. 오금쟁이가 돌면 안 돼요. 오금쟁이가 붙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늘을 보고 이렇게. 어, 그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거 집중 많이 해요. 지금 계속 요 중간 지점 넘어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거든요. 그게 아니고 그대로 이렇게 올라오고. 그렇죠. 그 팔 오금이 돌지 않게 팔이, 팔 오금쟁이, 왼팔 오금쟁이가 하늘을 보면서 올라갈 수 있게. 이게 이제 숏 클럽들 일관성이 굉장히 좋아지고요. 물론 뭐 롱 클럽도 좋아질 수 있고요. 그렇지. 이게 올라가는 길 보면 방금 이제 그 전에 쳤던 거랑 지금 쳤던 거랑 달라요. 훨씬 더 곧게 올라가요, 지금. 채가 막 돌고 손이 돌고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왼팔이 그대로, 오금이 그대로, 그렇죠. 오케이. 계속 반복. 오. 좋습니다. 그렇게 연습하세요. 왼팔 안 돌게. 땡모반 먹으러 온 김정곤 선수. 연습은 안 하고 지금 땡모반을 먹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쟤 지금 유튜브 골프 채널 보는 거 아니야? 자, 여성분들에게 아주 좋은, 아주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유틸리티, 유틸리티, 우드 이런 종류들 진짜 어렵잖아요. 특히 유틸리티나 우드 잘 치는 제가 팁을 하나를 드리면, 일 번 공을 너무 왼발 두면 안 돼요. 공을 조금 가운데 쪽에 놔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놓고, 그리고 헤드도 닫아두시는 경우가 많아요. 우측 갈까봐. 그러면 오히려 더 찍혀 맞으면서 더 깎여 맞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헤드 생긴 대로 두고, 마지막 세 번째는 체중 이동이에요. 체중 이동. 체중 이동이 왼발로 확실하게 실어주면서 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퍼올리는 스윙이 나옵니다. 그렇지. 빈스윙 한번 해볼게요. 빈스윙. 빈스윙. 백스윙 가볼게요. 꽉 쥐지 말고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이런 느낌. 이렇게 풀려도 돼. 이렇게 풀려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얘를 너무 안 풀리려고 꽉 쥐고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느슨하게 이렇게 들어가. 느슨하게 이렇게 들어가. 그렇지. Good. 좋아요. 둘. 아이. 엄청 좋아요. 음. 팔뚝에 이렇게 힘을 이렇게 빼야 돼. 팔뚝에. 팔에 힘 빼고. 그렇지. 아이. 엄청 좋죠? 다르죠? 다시. 왼발 밟고. 그렇지. Good. 자, 저희 라운드 중에 지금 저희 회원님이 샷이글을 했습니다. 샷이글. 와, 축하합니다. 와, 축하드려요. 드디어 장갑을 착용한 정곤이. 자, 정곤이 샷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볼 일단 지금 삼십 분 동안 하나도 안 쳤고요. 땡보만 두 개 쓸어 먹고 지금 이제 <laughs> 공 치기 시작합니다. 체중 좀 더 왼발 밟으셔야죠. 왼발 체중. 그렇지. 다운스윙 할 때, 어, 다운스윙 할 때 왼발이 쿡 밟히고 스윙. 그렇지. Good. 정곤아 언제 쳐? 가, 가, 가. 가. 어드레스. 왼팔 이거 보여줘. 응. 이 느낌으로 테이크 해봐. 아, 돌지 말고 다시 테이크. 더 가, 더 가. 그렇지. 다시. 백. 너 지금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어드레스. 백. 너 지금 이렇게 해. 백. 팔을 일자로 보내. 일자로. 팔을, 왼팔 두고 일자로. 오케이. 다시 해봐. 해봐. 백스윙 이거 따라가. 자. 오케이? 다시. 하나, 고. Good. 오케이.
얘가 빠지면 페이드성이 나오고 얘가 밀리면 드로우성이 나오고, 오케이? 빼는 걸로 페이드 치고 잡아주는 걸로 드로우 치고, 오케이? 손으로 치고 치고 하려고 하지 말고. 미세먼지. 자, 우리 엠골프 에이스 두수님 샷 보시죠. 아, 지금 샷 진짜 많이 잡힌 거예요, 이거. 원래 본인의 문제가 훅이 많았어요, 훅. 아이언이든 뭐 드라이버든 이런 애들 미스샷이 훅이 많았는데, 그게 백스윙 했을 때 저, 어, 원래 저렇게 안 하고 기존에 약간 저렇게 해놓고 몸이 많이 써져야 되거든요, 저게. 근데 이제 젊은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벌써 저 스윙 때문에 허리가 아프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못 쳐요, 그 스윙을. 그래서 오늘, 아니 여기 첫날 왔을 때 이제 조치를 내린 게, 힌지나 뭐 이 채를 막 락을 걸지 말고 홀딩 시키지 말고 백스윙 했을 때 이렇게 그냥 약간 이렇게 하지 말고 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두고, 여기서도 몸통을 막 회전시키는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팔을 딱 휘둘러 보낸다. 그렇지. 구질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공 진짜 똑바로 가요. 그죠? 원래 기존에는 채가 굉장히 많이 스티프하고 서 있었거든요. 그렇지. 공이 그냥 줄자네요, 줄자. 좋다. 진짜 많이 잡혔다. 근데 이 느낌으로 이제 팔을 좀 더 써서 내가 팁 하나 줄게요. 봐봐요. 정상적이라는 백스윙 가정하에 피니쉬를 많이 가져가잖아. 피니쉬를. 피니쉬 쪽으로 회전을 많이 주려고 하면 들어오나요? 음, 네네네. 맞아요. 음. 백스윙 동일하게 잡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은 공이 약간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아져. 그리고 반대로 피니쉬를 좀 짧게 이렇게 가져가 준다. 그러면 저 컷이 나요, 볼이. 어, 그거 생각하고 치면 될 거야. 오. 아, 진짜 많이 좋아졌다. 진짜 많이 좋아졌다. 예측이 된다, 예측이 이제.
자, 컷샷. 자, 컷을 치면 구질이 팔로우가 굉장히 짧을 거고 구질이 저렇게 저렇게 페이드성으로 가게 됩니다. Good! 와, 좋다, 드라이버도. 야. 아니, 근데 나가면 이거보다 몸이 좀 빨라.
맞아요. 그게 본능적으로 그래도 조금은 좀 이렇게 뭐랄까 붙는 것 같아요.
가슴하고. 어, 어,
조금은. 신경 진짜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한 삼, 사 분 정도 지나면은 막 휘둘러지기 시작하는 되게 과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과하게.
백스윙에서 채 넘기고. 어, 좋아. 그렇지. 좋다. 잘 친다. 음. 아, 체구가 좀 작으신 편이기 때문에 그 볼을 너무 왼발 들면은 여러분들 그 드라이버가 불리해요. 오히려.
근데 요렇게 섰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왼발이에요, 이거는. 약간 이제 무릎뼈 안쪽으로. 어, 그치. 요 정도. 오케이. 채 넘기고 또 넘기고. 그렇지. Good. 좋다. 저 노건 프로님도 지금 수업하고 계십니다. 정곤이 어딨어? 어? 야, 진짜 정곤이 킬포네. 킬링 포인트야, 쟤. 장갑 끼고 잠들었어. 진짜 골퍼다, 골퍼. 자, 조디 땅 고. 이렇게만 치세요.
약간 설마.
약간 설 맞는다고? 어느 쪽에? 코 쪽?
약간, 약간
이렇게? 약간 이런, 이렇게 팥불 난다고? 다시. 고. 다시. 팔에 힘 빼. 팔에, 왼팔 힘 빼, 왼팔. 현서야 백스윙 작다. 어, 밟고. 봐봐. 이게 아니고.
어, 이런 느낌이에요. 샷할 때, 백, 이렇게 왼발이 밟히고 지나가고. 스윙. 툭. 그렇지. 툭 차고 상체가 뒷달려 지나오고. 스윙. 툭 차고 지나오고. 오케이? 이거를 이제 일관성 있게 만드는 거야. 예. 스윙 밸런스를. 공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몸을 일관성 있게.
내가 왼발을 밟으려고 하니까 이게 축이 안 돼.
어.
이렇게 밟아야 되는데
꾹 밟지. 그거 아니야.
이렇게 밟아버려.
그러니까 콕, 콕 밟는 거야. 콕. 그렇지. 밟은 줄도 모르는 느낌이야. 남이 봤을 때. 콕 밟는 느낌. 그렇지. 다시. 쳐봐. 왼팔에 힘 빼고 백스윙에서 왼발을 콕 밟아주는 느낌. 콕. 그렇지. 채는 쭉쭉 떨어질 거고 알아서. 백스윙 왼발 콕. 그렇지. 오, 좋아. 자, 현서 볼 쳐봐. 저희 팀 주니어예요. 정곤이보다 한 살 어린. 음. 자, 지금 현서 스윙을 보면은 뭐가 문제냐면 백스윙이 너무 짧아서 네가 채를 떨어뜨려야 돼. 어? 채는 떨어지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스윙이 작으면 중력 에너지를 많이 못 받아. 그럼 네가 그만큼 힘으로 떨어뜨려야 된단 말이야. 어? 그럼 본능적으로 스윙이 큰 애들은 그 중력 에너지를 이용할 줄 아는 애들이라서 스윙이 자꾸 커지는 건데 넌 스윙이 너무 작아 지금. 어. 팔을 현서야 최대한 이렇게 높게 들어봐. 높게. 높게. 손이 보여줄게. 옆에서 봐봐. 여기서 봐봐. 이쪽에서. 그냥 얘를 천장에다가 높게 이렇게 들어봐. 이런, 이런 느낌으로 들어봐. 그러고 스윙해. 더 높아야 돼요. 더 높아야 돼. 네. 잘 펴서. 자, 볼 칠 거야. 자, 나, 더, 더 스피드하게. 다시. 스윙. 떨어지게 돼 있어. 그렇지. 자. 그렇지. 오케이?
정훈아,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
올리지 말아주십시오. 이거 초상권으로 신고해버릴 거예요.
무슨 조상권이야. 연습이나 해 빨리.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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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질 것 같아요.
힘들어서?